잡아라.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음.
아이고 엄마 힘들어. 어떡해. 엄마가 힘들어 보여. 자, 하나 둘 셋.
시온아.
그대로.
시온이 활짝.
자, 그대로 계세요. 다시 한번. 좀만 더, 좀만 더. 죄송해요, 죄송해요.
시온아, 그 떡하고 저기 있는데 안 가지고 들어와도 되나?
아, 여기 있네. 진짜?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와. 김시온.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잠시만요.
시온아.
시연아, 여기 봐야 돼. 하나, 둘, 셋.
시온아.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아주 그냥 할아버지 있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삼촌 삼촌들이 막 있지. 어우, 우리 이쁜 시온이 보려고 왔는데.
그렇죠. 됐어요. 자, 그대로.
우와. 시온아 이게 뭐야?
자, 우리 외숙모 나오시고. 자, 자, 하나, 둘, 셋. 자, 엄마 아빠.
박수.
초에 불을 붙여주실게요. 초에 불을 끌게요. 자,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잡아라. 우와, 우와. 우와.
자, 엄마 아빠 세 명 쓰실게요. 똑바로 여기 보시고 시온이 자 박수 준비하시고 자 우리 마이크 잡았습니다.
네, 멀리서 저희 시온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일 년이 많이 길고 이게 장난이 아니게 힘든 일이라는 걸 많이 느꼈고요. 예전에 저희 어르신들께 많이 들었던 그냥 건강하기만 해도 효도하는 거다, 그 얘기 많이 몸으로 절실히 많이 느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시온아 왜? 우리 시온이 마이크 들고 노래 한 번만 해줘, 시온아.
그래서 아 이거 그
대신 그날 한 번 또 잤어요. 장난감 때문에 더.
어 장난감 그 마이크.
우와, 시온이 마이크가 먹네 먹어.
엄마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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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으 아으.
시온이도 아우 아우.
우리 시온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나중에 하나님을 위한 찬양해서 온 세계에 다 알리는 멋진 가수 돼. 감사합니다.